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사도행전 2장 14절부터 21절까지입니다. 성경이 있으신 분은 펼쳐주세요. 사도행전 2장 14절부터 21절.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은 취한 것이 아니라 이는 곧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말씀하신 것이 일렀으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하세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라. 그때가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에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푸리니 곧 피와 불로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이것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아멘.
잠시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사람의 말이 아니라 성령님께서 친히 여시는 말씀 앞에 섰습니다. 세상은 너무 시끄럽고 우리의 마음은 너무 복잡하며 입술은 닫힌 채 하루하루 견뎌온 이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오늘 오순절의 바람처럼 불어오시는 성령의 임재 앞에서 우리는 우리의 귀를 엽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을 엽니다. 우리는 우리의 입술을 엽니다. 주님, 이제 말하게 하옵소서. 두려움 대신 담대함을 주시고 침묵 대신 복음을 주시고 내 감정이 아니라 주님의 진리가 흐르는 입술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 듣게 하옵소서. 세상의 소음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을 구별하는 귀를 주시옵소서. 이제 깨닫게 하옵소서. 말씀 속에 숨겨진 주님의 깊은 마음을 알아 우리의 삶이, 가정이, 이 시대가 다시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씀을 전하는 자도 말씀을 듣는 자도 모두가 한 성령 안에서 오늘 이 순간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할렐루야.
오늘은 말문을 여신 성령님, 닫힌 마음을 열다라는 제목으로 오늘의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어느 날 밤에 말하고 싶은 게 너무 많은데 아무 말도 하지 못한 적이 있지 않으신가요? 방 안에 불은 꺼져 있는데 마음은 여전히 불이 켜져 있고 속은 뜨거운데 입술은 얼어붙어서 말 못하는 밤 말입니다. 누군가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지만 이 말을 해야 할까 망설이다가 휴대폰에 적다가 지우고 내려온 적이 있으신가요? 그게 두려움인지 수치심인지 아니면 말할 용기의 부재인지 스스로가 모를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SNS 말하는 사람이 참 많이 있습니다. 유튜브 여러분 잘 보시죠? 너무나도 말을 잘하는 사람이 많이 있습니다. 미국은 팟캐스트라는 곳을 통해서 세상을 해석하는 언어들이 많이 흘러 넘칩니다. 근데 나는 왜 내 마음 하나 꺼내 놓는 것이 이렇게 어려울까요? 바로 오늘 그 고민을 가지고 입을 여신 성령님, 마음을 여신 하나님의 이야기를 함께 나누려고 합니다. 2000년 전에도 그랬습니다. 말하지 못하는 사람들, 감정은 있는데 표현할 수 없었던 제자들이 있었습니다. 믿음은 있는데 선포할 용기가 없었던 사람입니다. 그들에게 성령님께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날 입이 열리고 마음이 열리고 세대가 열렸습니다. 이 말씀은 바로 이 세 가지 열림의 순간을 따라가게 됩니다. 첫 번째, 우리는 입을 여는 성령님을 만날 것입니다. 누군가 넌 왜 이렇게 조용해? 라고 물을 때 속으로는 나도 몰라, 나도 말하고 싶은데 라며 숨죽였던 기억들이 있을 것입니다. 두 번째, 우리의 마음을 여시는 성령님입니다. 쟤 왜 저래? 너무 과하다, 너무 감정적이다. 이런 세상의 말들 앞에서 진짜의 감정과 진리를 듣는 사람들에게 필요한 순간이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우리는 시대를 여는 성령님을 마주할 것입니다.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지? 지금 나 같은 사람이 쓰임받을 수 있을까? 그 물음에 하나님이 어떻게 대답하시는지, 어떻게 모든 육체 위에 꿈을 부어주신지 함께 보게 될 것입니다. 성도님의 안에 입술, 마음, 미래는 닫혀있지 않습니다. 성령님께서 임하시면 모든 문이 열립니다. 이제 그 첫 번째 문 함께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화면 보면서 읽으실까요? 시작.
네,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성령은 움츠린 입술을 여십니다. 두려움에 눌린 심장을 흔들어서 깨우고 복음이라는 불꽃을 입에 담아 우리 모두를 하나님의 나팔수로 세우신다는 것입니다. 불과 며칠 전 그들은 주님을 세 번이나 부인을 했습니다. 나는 그를 모른다. 그들은 그 입에서 나왔지만 사실 그의 심장은 말보다 더 큰 통곡으로 깨지고 있었습니다. 그의 입술은 무너지고 그 마음은 얼어붙었습니다. 그 밤 기억하시죠? 닭이 울고 달이 질고 그들의 자존감은 어떻게 됐을까요? 땅으로 꺼졌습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이 가운데 오셨습니다. 거짓의 용기가 아닌 하늘부터 내려온 담대함이 그들을 일으켜 세웁니다. 그는 이제 숨어있지 않습니다. 그는 이제 한 사람도 아닌 10사람의 함께 안에서 일어나게 됩니다. 그리고 소리를 높입니다. 조심스럽게가 아니라 거칠게라도 다른 사람이 들을 수 있게 외칩니다. 하지만 그의 심장은 여전히 떨리지만 그 떨림 안에 성령님의 불을 지펴옵니다. 말을 못했던 그가 이제 복음을 외칩니다. 자기 체면이 아닙니다. 자기 두려움보다 하나님의 나라가 더 크다는 것을 외치고 있습니다. 이것은 훈련의 결과가 아닙니다. 이것은 성격의 반전이 아닙니다. 누가 했죠? 이것은 성령님께서 입을 여신 사건입니다. 그날의 예루살렘은 긴장으로 가득했습니다. 로마의 감시 아래 예수의 이름을 입에 올리는 것만으로도 죽음을 자처하는 선언이었던 때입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던 날 사람들은 외쳤습니다. 뭐라고 했죠? 그를 죽이라, 그를 못 박으라고 외쳤습니다. 그리고 지금 그 이름을 다시 입에 올린다는 것은 그 처형대 위로 스스로 걸어가는 선택이었습니다. 그러나 베드로는 일어섭니다. 한치의 망설임도 없이 두려움을 넘어서서. 왜일까요? 그 안에 성령님께서 임하셨기 때문입니다. 출애굽기에 보시면 모세가 이런 말을 합니다. 나는 말을 잘하지 못하는 자입니다. 그의 말에는 자기의 열등감이, 상처가, 자책이 배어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누가 사람의 입을 지었느냐? 내가 네 입과 함께 있으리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때 모세의 입이 열렸습니다. 그의 입술은 여전히 느렸지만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 머물러 있기 때문에 세상이 듣게 됩니다. 모세의 입, 베드로의 입, 그리고 지금 우리의 입입니다. 그 위에 동일한 하나님의 숨결이 머물고 있습니다.
한 아이가 있었습니다. 무대에 서야 할 시간이 다가옵니다. 마이크는 켜졌고 사람들은 조용해졌습니다. 하지만 아이는 떨고 있었습니다. 말이 목에 걸려서 한 음절도 나오지 않습니다. 그 순간 누가 나왔을까요? 누가 나왔을까요? 아버지나 어머니가 나왔습니다. 조용히 무대 옆에서 다가옵니다. 말없이 아이의 손을 꼭 잡아줍니다. 말은 아직 나오지 않았지만 그 손이 말을 대신해 줍니다. 그리고 그 아이는 작은 목소리로 한마디를 꺼냅니다. 그 한마디가 모두의 가슴을 울립니다. 우리는 그 아이와 같습니다. 입을 여는 건 쉽지 않습니다. 하지만 성령님은 우리 옆에 계셔서 우리의 손을, 우리의 심장을 붙들어 주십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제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겠다 말씀을 하십니다. 성령님은 닫힌 입을 여십니다. 두려움에 갇힌 심장을 흔들어 깨웁니다. 그 입술을 통해 복음이 처음 말처럼 터져 나옵니다. 우리는 여전히 떨리고 여전히 부족하지만 그 떨림 위에 성령이 불을 놓으셨습니다. 하지만 말문만 열려서는 부족합니다. 입술을 열렸는데 마음은 닫힌 상태로 여전히 조롱을 두려워하고 혼란의 귀에 막고 살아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말하게 하실 뿐만 아니라 듣게 하시는 분입니다. 이제 우리는 그 조롱과 오해 속에서도 어떻게 마음을 여시고 진리를 듣게 하셨는지 두 번째 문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을 보시면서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시작. 선지자 요엘을 통하여 하신 것이니 일러스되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 주리니. 아멘. 성령은 조롱의 소리를 뚫고 진리의 음성을 들려주시며 닫힌 마음을 열어 말씀을 깨닫게 하십니다. 군중이 웅성거립니다. 어떤 이는 고개를 갸웃하고 어떤 이는 비웃으며 말합니다. 이 사람들 새 술에 취했네. 다른 언어, 다른 소리, 익숙하지 않는 형식의 사람들은 매우 불편해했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것을 조롱하는 것, 그거는 인간이 선택하기 쉬운 것입니다. 그러나 그 순간 한 사람, 베드로가 소리를 칩니다. 아닙니다. 지금 여러분이 보는 광경은 단지 감정의 분출이 아닙니다. 이것은 요엘서에 이미 예언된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말세에 하나님은 그분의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라고 하셨습니다.
그는 조롱에 대한 대응이 아니었습니다. 그는 해명하지 않았고 변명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말씀을 열었습니다. 성령께서 그의 마음을 열었고 단지 닫힌 청중의 귀를 여시며 혼란을 계시로 바꾸셨습니다. 살아오면서 이런 경험이 있으지 않으신가요? 여러분의 진심을 가볍게 여긴 어른들, 여러분의 기도를 감정적이라고 비웃던 세상, 여러분의 눈물을 예민함이라고 말했던 사람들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 순간 성령님은 그 조롱을 뚫고 여러분께 이야기합니다. 내가 지금 너와 너 안에 있다. 이 혼란은 지나간 것이 아니라 말씀의 빛이 스며드는 틈이 될 수가 있습니다. 말세라는 이 단어는 종말을 뜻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구원이 새롭게 펼쳐지는 새로운 시대의 시작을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에게 그것은 메시아가 오는 때이며 하나님의 나라가 하늘에서 땅으로 스며드는 시간이 됩니다. 그 중심에는 누가 있냐면 성령 하나님이 계십니다. 이 사건은 단순한 영적 체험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사람들의 언어와 삶 속으로 구체적으로 들어가는 순간이고 때입니다. 사람들은 술 취한 자를 보았다고 말하지만 하나님은 그들을 통해 복음이 각 나라의 말로 번역된 첫 순간을 기록하고 있었습니다. 그 오해와 조롱의 공간들 위에 성령님은 이해와 감동, 해석과 깨달음의 빛을 비춰주셨습니다. 요엘서에 보시면 요엘서 2장 28절에서 29절의 말씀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예언이 아닙니다. 그것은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 품으셨던 꿈입니다. 그 후에 내가 내 영을 만민에게 부어주리니 너희 자녀는 예언할 것이며 너희 늙은이들은 꿈을 꾸며 너희 젊은이들은 이상을 볼 것이며. 이 말씀이 오순절 그날 도시의 한가운데서 실현이 됩니다. 아이도 여성도 외국인도 교육을 받지 못한 자들도 말씀을 깨닫고 해석하는 자로 부름을 받습니다. 그것은 성령님께서 계층도 성별도 세대를 넘어서 하나님의 나라를 해석하는 권리를 모두에게 주셨다는 선언입니다. 한 고등학생이 버스 안에서 성경을 읽고 있었습니다. 옆에 있는 친구가 묻습니다. 그거 아직도 믿냐? 조용히 웃으며 학생이 대답합니다. 이 말씀이 내 안에 생각보다 더 선명하다고 이야기합니다. 그날 밤 그는 조용히 기도를 합니다. 하나님, 제가 너무 이상한 사람 아닌가요? 그 기도 속에서 성령님은 그에게 속삭입니다. 지금 너는 조롱당한 것이 아니라 말씀으로 선택받은 것이다 라는 이야기를 들립니다.
우리의 삶의 라디오는 수많은 잡음에 휘둘려 있습니다. 세상의 말, SNS, 그리고 비교, 불안, 외로움. 그 중에서 성령님께서 정확한 주파수로 말씀을 조율해 주십니다. 진리는 여전히 존재합니다. 다만 그 진리를 들을 귀와 마음이 열려 있어야 할 뿐입니다. 성령님은 조롱을 뚫고 귀를 여십니다. 혼란한 가운데 말씀을 들려주십니다. 그분은 성경을 읽게 하시고 삶을 해석하게 하십니다. 성령은 혼란을 의미로, 비웃음을 통찰로 바꿔주시는 분입니다. 그러나 그 깨달음은 끝이 아니라 시작이 될 것입니다. 이제 성령님께서 우리의 영혼에 하나님의 꿈을 그리십니다. 해석된 말씀이 환상이 되게 하시고 말씀이 뿌리되는 마음에서 예언이 자라납니다. 우리는 깨닫는 자로 멈추지 않고 미래를 앞을 쓰는 자로 초대받게 됩니다. 이제 성령님께서 어떻게 우리에게 모두에게 시대를 여는 비전과 꿈을 주시는지 세 번째 문을 함께 열어보시겠습니다. 화면에 보시면서 함께 세 번째를 읽어보겠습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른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성령은 세대와 경계를 넘으시고 예언과 환상을 통해 하나님의 미래를 보게 하시며 모든 사람에게 구원의 문을 활짝 여십니다. 세상은 늘 될 사람만 된다고 이야기합니다. 특정 배경, 조건, 스펙, 실적. 하지만 성령님은 전혀 다른 선언을 하십니다. 모든 육체 위에 내 영을 부어주리니. 모든 육체, 나 같은 사람도 포함될 수 있을까? 라고 속으로 묻는 이들을 향해 성령님은 그렇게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래, 너도. 그날 베드로는 요엘서의 고대 예언을 끌어올립니다. 그리고 미래를 노래하듯 선포합니다. 딸들은 예언하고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이것은 시가 아닙니다. 바로 하나님의 말씀의 선언입니다. 시대의 구조를 거꾸로 흔드는 하늘의 선언문이 됩니다. 예언은 더 이상 예언자들의 것이 아닙니다. 이제 평범한 사람들의 입술에서 이 시대를 뚫는 하나님의 메시지가 흘러나옵니다.
환상은 청년의 눈에 주어집니다. 불안정한 미래를 가진 이들에게 가장 선명한 하나님의 그림을 맡깁니다. 꿈은 늙은이들의 가슴에 놓입니다. 더 이상 과거만 회상하는 것이 라는 존재가 아닙니다. 그들에게 미래가 다시 맡겨집니다. 이것은 단순한 위로가 아닙니다. 이것은 성령님께서 새롭게 구성하신 공동체의 지도입니다. 예언하는 딸들, 보는 젊은이들, 꿈꾸는 어른들입니다. 이렇게 새로운 시대가 쓰여지기 시작합니다. 이 한 명이 아닌 모두의 손으로 함께 써나갑니다. 1세기의 유대 사이에서 여성은 말할 수 없었습니다. 청년들은 들을 수는 있어도 말할 자격이 없었고 늙은이들은 이야기는 할 수 있어도 영향력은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령님은 이 모든 경계선을 불태웁니다. 성령님은 나이, 성별, 배경, 언어, 민족의 벽을 무너뜨리고 누구든지 가능하게 하시는 분입니다. 세상이 닫혀놓은 방 안에서 성령님은 창문을 여시고 바람처럼 비처럼 불처럼 들어오십니다. 그 바람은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너를 쓰겠다. 지금 여기 너의 언어, 너의 이미지와 너의 목소리로 쓰시겠다고 말합니다. 모세는 예언이 퍼지는 걸 막으려는 여호수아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의 백성이 다 예언하면 좋겠고 여호와께서 그의 영을 그들에게 주시면 좋겠노라. 이것은 한 시대 지도자의 사적인 희망이었습니다. 그러나 오순절 그날 성령님은 그 소망을 공동체의 현실로 바꿔버립니다. 모세가 원했던 그 모습, 하나님과 직접 교감하는 민중의 공동체, 그것이 바로 교회의 시작점이 됩니다. 한 교실 벽면에 전체에 커다란 캔버스가 걸렸습니다. 하나님의 꿈꾸시는 세상을 그려보세요 라는 이름으로 그림을 그리기 시작했습니다. 아이들은 붓을 들고 어른들도 선생님도 청소하는 분도 하나 둘씩 선을 그립니다. 누구는 다리 하나, 누구는 햇빛 하나, 누구는 울고 있는 사람에게 손을 내미는 장면을 그립니다. 시간이 지나고 나니 어떤 작가도 그리지 못할 거대한 하나님의 꿈의 벽화가 완성이 됩니다. 성령님은 지금 우리 손에 붓을 쥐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제 너희가 나의 미래를 함께 써내려 가자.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성령님은 지금도 딸들에게, 아들들에게 예언을 맡기고 청년들에게 비전을 주시며 어른들에게 다시 꿈을 꾸게 하십니다.
우리는 단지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함께 짓는 사람들입니다. 성령님은 선언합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공부를 잘하고 엘리트의 전용 패스가 아니라 모든 육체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초청장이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당신도 여러분도 초청을 받은 사람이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입이 닫힌 채로 살아간 사람들이 있습니다. 말하고 싶은데 말할 수 없는 사람들, 상처가 목까지 올라왔지만 괜찮아 라고 말하고 눌러버리는 사람들, 지금 이 자리에 그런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아마 그런 사람이 바로 여러분일지도 모릅니다. 마음이 닫힌 상태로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누가 다가오면 문을 걸고, 누군가 관심을 주면 경계를 하고, 누가 기도할게라고 해도 그 말마저 가볍게 들리는 마음입니다. 시대 앞에 주저앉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이 세상이 어디로 가는지 모르겠어요. 내가 뭘 할 수가 있을까요? 꿈꾸는 게 사치 같아요 라고 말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그러나 성령님은 오늘도 말씀합니다. 내가 너의 입을 열겠다. 내가 너의 마음을 두드리겠다. 내가 너를 통해 새로운 시대를 쓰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분은 멈추지 않고 반복해서 말합니다. 말하라. 내가 너와 함께 있노라. 들으라. 나의 진리의 영이 있다. 보라, 새 일이 시작되었도다. 오순절은 끝난 사건이 아닙니다. 오순절은 오늘 여전히 살아있는 불입니다. 성령의 바람은 교회 안에서 머물지 않습니다. 그 바람은 강의실, 학교, 침실, 병실, 경기장으로 불러가고 있습니다. 당신의 삶 한복판에 오늘도 성령님은 말씀하고 부르시고 세우시고 계십니다. 지금 이 순간 성령님께서 묻고 계십니다. 성도님의 입은 준비되었습니까? 성도님의 마음은 열릴 준비가 되었습니까? 성도님의 시대를 함께 쓸 용기가 있습니까? 그리고 마지막으로 여러분의 영혼 깊은 곳에 조용히 그리고 분명하게 이 한마디를 속삭이고 계십니다. 너는 지금 열릴 시간이다 라는 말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오순절의 복음을 들었습니다. 성령님께서 닫힌 입을 여시고 조롱 속에서 진리를 밝히시며 모든 세대 위에 하나님의 꿈을 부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 복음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과 부활을 기억하며 성찬의 자리로 나아갑니다. 이 식탁은 말 없는 자에게 주신 주님의 식탁입니다. 이 잔과 떡은 닫힌 마음을 여시고 우리를 하나 되게 하시는 성령의 임재가